자, 에프엔이 자, 루트 n 플러스 루트 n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야. 자, 그럼 얘 뭐 해줄까? 이 상태로 뭐 하려면 좀 거시기 하잖아, 그치?
유리화.
어, 유리하자. 자, 분자분모에다 뭐, 뭐, 뭐 곱하면 돼요? 루트 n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곱하면 되지.
N. 네.
그럼 분모가 뭐가 돼?
N 플러스 N 마이너스, 아니, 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그럼 뭐가 되냐고?
일.
일이 되죠. 일이 되죠. 됐어?
네.
그래서 이거 하나 알아두면은 되게 편해. 분모가 루트인데 이 루트 안의 값이 연속되는 숫자이면, 그러니까 뭐냐면 뭐 예를 들어 이, 삼, 뭐 삼, 사 뭐 이런 식으로 되면 얘는 무조건 분모 유리하면 일이 돼요. 알겠어요?
음.
어, 그래서 얘는 뭐와 똑같다? 루트 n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일과 똑같다. 그러니까 에프엔을 이렇게 바꿔 생각해도 되는 거지. 됐습니까?
네.
자, 그럼 다 됐네. 에프 일부터 어디까지? 어?
오.
에프 일부터 어디까지?
N까지.
음, 에프엔까지. 그럼 에프 일은 뭐야?
일.
일 마이너스 영이지.
네.
어, 그 다음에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이.
음, 또
루트 사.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잖아, 그지?
네.
쭉 해서 마지막에 루트 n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일이고, 우리 이거 유리식에서도 부분분수로 이항 분리한 다음에 더했을 때 쫙 지워지는 거 알지?
네.
무리식에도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만들다 보면. 알았어? 그럼 얘네도 쫙 어떻게 져?
네.
이렇게 지워지지?
네.
이렇게 지워지니까 요거는 요 위에 거랑 지워졌겠지?
네.
그래. 그래서 남는 게 결국 뭐가 남아, 여기 보니까 루트 n 빼기 영인데 뭐 영은 쓸 필요 없잖아, 그치?
루트 네.
그래서 이거의 값이 이거예요. 루트 n이야. 근데 그게 구보다 크다라고 그랬지?
네.
그럼 양변을 양변을 제곱하면 n은 어, 팔십일보다 크다가 되는 거고.
제곱. 팔십일.
그래서 그래서 n이 얼마라고요?
팔십이.
어, 팔십이 이렇게 되겠지.